순수 체급으로 밀리는지 한번 봅시다. 심심하면 쓰세요. 권장은 못함. 우연아, 니 덱에 그렇게 자신감이 없으면 웃잖아, 남자가. 근데 이 정도 되면 없을만해. 예, 심각하긴 해, 이거는. 아유, 이제는 정제소네. 음, 그래. 잘했어요. 뭘 잘했다는 거지? 박수를 쳐주네. 음? 자, 이제 철거함 들어가자! 우리 대장도둑 철거 들어가자! 아, 어, 아, 박쥐는 잘 막는다, 야. 어, 분노가 없다, 지금. 어. 덱을 까고 싶은데 체급이 좋아서 할 말이 없네. 탐 아스피달. 진일드 만나면 오캄. 진일드 만나면 줘야지, 이런 덱은. 게다가 토네이도까지, 어, 화살에 진일드면 줘야지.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The crown is calling me.
어, 이거 몽크 나왔다. 어머. 이거는 좀 놀라운데요? 음? 이거는 좀 놀랍습니다. 그럴 땐 방법이 있어요. 몽크 명상할 때 얼굴에 온동이 박아주기. 어, 이건 좀 놀라운데. 어, 잣됐는데? 어, 좀 큰일 났는데, 이거? 많이 먹혔는데, 코스트를. 코스트를 좀 많이 먹혔네. 음. 앗! 앗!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요거는 화살 써야겠죠, 그죠? 아니다. 화살 안 쓰고, 이거, 아! 어, 어. 번개까지 있다. 어, 이건 쉽지 않겠다, 야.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근데 잠깐만. 아니, 몽크도 있고. 예? 아니, 몽크도 있고, 잠깐만요. 몽크도 있고, 뭔 일이래.
가드 세우고 들어가자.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평타 빠졌을 때 한 번 더 백해서 한 번 더 찍고. 와, 야, 지렸다. 말 안 되는데. 자, 지금 대장도둑으로 인드를 빼고 그 다음에 우리 메나가 출동한, 어이구, 이거, 이거 박자, 이거 마, 많이 아프겠다. 음. 이러면 삼 끝까지 날아갈 수도 있다. 아, 우리가 우려했던 진일드, 일드가 나와버렸네요. 근데 지금 다행이죠. 자, 여기서 화살을 빼볼까요? 자, 여기서 타겟팅만 바꾸고요. 스킬로 타겟팅 바꾸고, 그리고 이제 묻혀준다. 그죠? 게다가 무빙까지 해버렸네요. 이제 그냥 어택당 한다. 예. 그, 그 끝! 이거 그 전성기 홍만이 형 있죠? 어. 자연산 스테로이드가 몸에서 뿜뿜 나오는 시절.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닐까. 꿀밤 한 방이 누가 망치로 찍는 것 같았어요. 아, 근데 나름 메리트 있긴 하다. 예. 똥deck까지는 아닌데, 여러분들, 아니, 이런 덱은 솔직히 내 자리까지도 무난한 덱이긴 해요. 순환이라서. 예. 순환이고 억가딜 있고, 그 다음에 광부 호그 조금 까다롭기도 하고. 근데 이제 상위권으로 올라가면 할수록 이 준탱커의 부재가 상당히 힘들게 느껴질 거야. 그러니까 고슈 같은 게 없다 보니까 최고 티어 마스터 이다. 아, 근데 마스터 이 치고는 상당히 좋은 덱이야. 마스터 이 치고는 진짜 너무 과분한 덱이야. 너 지금 고등학생인데 케이 쓰리 타고 있다. 이런 덱은 근데 운영만 하면 좋아요. 예. 딴 애들은 자전거 타고 있는데 넌 케이 쓰리 타고 있는 거라니까. 이 정도면. 아, 테슬라 치고는 대... 아니, 잡덱을 잘 잡는 순환덱이다지. 예. 아, 난리 났네. 어, 화났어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순환이 좋잖아요. 일단 순환 좋으면 어, 일단은 좋습니다. 네. 순환 좋으면. 대포는 마구마구 깔아줄게요. 어차피 토네이도가 있어서 뭐 호그 들어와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이 구간 유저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게 가르기한테 힘들다는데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아도 돼요. 네. 지금 조금 막고 있지만 괜찮아요. 어차피. 음.
괜찮아. 음, 딩딩딩. 자, 이거 광부는 그렇죠. 로켓병 끄는 데 쓸게요. 일단 이건 한번 볼게요. 자, 요쪽에 악어로 끌어주고요. 네. 진해가 조금 티어가 별로긴 하다. 어휴, 진해가 죽어붙네? 왜 증식을 못하냐? 요건 앞통수로 찌를게요. 앞통수로. 오, 뒤를 노린다. 잠깐만, 이거 큰일 났는데? 하지만 나에게는 진대포가 있다. 이럴 때 이제 진대포가 개사기라는 거야. 여러분들. 인정하시죠? 응? 지금 제가 맞아주고 있는 거 상대방은 모를 거예요. 왜 맞아주고 있는지. 예. 자, 이제 확정지역으로 갑니다. 이제 요쪽을 좀 조심할게요. 요쪽을. 그리고 여기 악으로 미리 끌어줘. 지금 진, 지금 그거 타이밍이 아니거든. 진 놓은 타이밍이 아니라서 예, 괜찮아요. 굴려주고 예. 땡겨버리면 괜찮아요. 예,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누가 유리해? 내가 유리해. 어? 내가 유리해. 여기서 악으로만 끌어주면은 어, 내가 유리해. 상대방 코스도 없거든요, 지금. 이거 광부를 어, 광부를 이거 거기에 써야겠는데? 각도 너무 아름답고. 아, 무섭다, 야. 야, 무섭다. 무섭다. 스펠이 없어가지고. 그죠?
철거로 가야겠다. 이거 기존에 광부였으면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광부가 있으니, 아, 호구가 있으니까 철거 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철거 쪽으로. 상대가 빅스펠만 없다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 네. 철거 쪽으로. 그냥 철거 쪽으로 갈게요, 이거. 어차피 누적딜 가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거든. 상대방이.
플레이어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덱 말씀드리면 이 연승 이만 원 미션 가능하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유, 그럼요. 아유, 제가 뭐라고. 예, 돈 주신다는데 안 할 리가 있겠습니까? 뭐 인센티브 챙겨주시면 더 열심히 하고요. 아, 그럼요. 부드라! 부비부비! 아, 어, 부비부비! 오, 씨. 어, 하나, 오, 미틴! 미틴! 오, 뭐야? 오케이. 난리 났고. 나이스. 호구는 거들 뿐, 우리에겐 광부가 있다. 자, 이거 그냥 땡겨버렸. 그리고 여기서 톡! Yes, good. 자, 우리 똥꼬님 고맙습니다. 만원 success.
단판 시작하자마자 엘릭서 다 쏟아붓고 이기면 만원.
아, 맞아. 네, 다 썼어요. 아, 죄송합니다. 어머, 어. 솔직히 욕 나올 상황이긴 했어. 인정하시죠? 호도끼 확인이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몽크 상대로, 아, 진도끼 상대로 몽크가 얼마나 위력적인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아르. 하. 귀요미들. 삼 타. 아, 까비. 몽크의 저력. 오케이. 박은 거 상당히 의미 있다, 여러분들. 토네이도 상당히 의미 있다, 여러분들.
설마, 아니, 상대방이 그, 막, 단세포도 아닌데 이거 낚이겠어요? 설마. 아이, 설마. 아이, 설마. 에이, 나는 이거 안 낚인다 본다. 에이, 이거는 그건 좀 아니다, 이거. 맞지? 낚이네. <laughs> 밑뛴 놈이네. 어? 밑뛰었어. 설마가 사람 잡아뿌네. 바로 반대쪽 들고 와. 일, 이, 패왕색 패기 확인이요. <laughs> 설마가 사람 잡아뿌네. 이제 좀 아프니까 일로 당겨줍시다. 아이, 설마 또? 아이, 그건 아니야. 진짜 아니지. 살짝 엇박자로 내주자. 이번엔 안 속네. 에? 속으면 좀 민망하긴 했어. 서로 민망한 상황이었습니다. 아, 씨. 아, 어, 영리한데? 아니, 어떻게 저런 기기개개한 영리한데요? 그거를 피해서 날린다고? 도전. Success. 원래 제 방송이 도전 타이밍 좀 살벌하긴 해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철의 연금술사 못 봤습니까? 예? 등가 교환. 아, 그렇죠. 감사합니다. 엘릭서 차징 오 넘기지 않고 이기면 이만.
엘릭서 차징 오 넘기지 않고 이기면 이만.
이런 바로 찔러. 미쳐가지고. 음흠. 꺼졌어요. 끝. 도전. 여러분들 혹시 제가 막 이렇게 좀 억, 억지 미션 성공하는 거 불편하신 분 계신가요? 진짜 불편하신 분 계시면 채팅 한번 쳐주시겠어요? 예. 혹시나 그러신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예. 자, 이런 건 또 의견을 또 수렴하고 해야지 또 성장하는 채널이 되기 때문에. 까비. 으야! 어, 그렇지. 목소리 죄송합니다. <laughs> 좋구요. 지렸고. 자, 오 코스트 넘지마. 오 코스트 넘지마. 확실하게. 확실하게. 오 코스트 넘지마. 집중해, 끝까지. 끝까지 집중. 이제부터 끝까지 집중해야 돼.
끝까지 집중해. 와, 여러분들 근데 진짜 일드 쓰다가 도끼맨 쓰니까 속이 뻥 뚫린다. 아니, 번개각이 안 죽네? 어, 너무 좋다. Success.